네, 안녕하세요. 이번 발표를 하게 된 현대자동차의 박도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앞에서 이제 Go의 기술과 관련된 되게 많은 좋은 세션을 해주셨는데요. 이번 세션은 좀 이제 Go를 현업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발표를 드릴 거라서 좀 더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제 소개를 먼저 드리면 저는 이제 클라우드 플랫폼 developer로 일하고 있고요. 현재 현대의 private cloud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클라우드 중에서도 인프라 관련해서 자동화 솔루션 개발하는 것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제 현대에서 private cloud를 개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되게 신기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아마존 웹 서비스 다들 아시겠지만 AWS나 구글의 GCP, MS의 아주어 같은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만들어서 사내 개발자들이 쓸 수 있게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직장인 삼성전자에서는 그 전사 AI 인프라를 구축을 하였는데요. 이거는 사실 아직 외부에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그 삼성전자에서 꽤 세계적으로 손에 꼽히는 규모의 GPGPU AI 학습 인프라를 구축하는 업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삼성에서도 계속 private cloud를 만드는 업무를 하였는데요. 신입사원이었던 이제 2015년부터 계속 지금까지 Go를 주요 언어로 쓰면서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 자동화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현대에 이직한 지는 2020 올해 초에 이직을 하였는데요. 이직을 한 후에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왜 삼성에서 현대로 왔냐입니다. 그 이유는 현대가 돈을 더 많이 줘서는 <laughs> 아니고요. 저는 지금 현대가 그 갤럭시가 나왔던 그 갤럭시의 초창기 2010년도의 모습과 많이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에 이제 시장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고 있었고 삼성은 그 시장에 발빠르게 대처해서 따라가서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 노키아, 애플, 소니 같은 기업보다 훨씬 점유율이 떨어졌었는데 몇 년 안에 세계 1위를 하였는데요. 저는 현대도 지금 무서운 속도로 변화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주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10년 내에 현대가 세계 시장에서 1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함께하기 위해서 이직을 하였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어떻게 자동차 시장이 변하고 있는지 영상을 하나 함께 시청하겠습니다.
The emergence of new technologies has expanded the possibilities of automobiles. Stronger performance, various new technologies such as autonomous driving and infotainment, and improved safety features. But new technologies were only available through newly launched cars. Can't we use the latest features like in a new car even after time passes? What if we could update a car like any other smart device? Wouldn't it be possible to evolve cars with softwares? Software-defined vehicle. Hyundai Motor Group opens a new paradigm with SDV. Actually, SDV is not a completely new concept. The vehicle of the future has been called by various names, such as smart car, connected car, and so forth. But in the end, everything is aiming towards the same meaning and future. It is a software technology-based vehicle that provides seamlessly mobility convenience. The Hyundai Motor Group, with the internally developed architecture and OS ranging from vehicle platforms, electric and electronic architectures, software platforms, and data platforms, aims to enable all segments of vehicles sold worldwide to evolve around software by 2025. We will change the mobility paradigm by turning imagination into reality with technology innovation.
네. <clears throat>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자동차는 더 이상 단순히 움직이는 기계 덩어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SDV, 즉 Software Defined Vehicle, 즉 소프트웨어로 규정되는 첨단 IT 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에서 점점 소프트웨어가 중요해지면서 여기 보이시는 분이 이제 저희 회장님이신데요. 2025년까지 모든 차종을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로 전환하겠다라고 선언을 하시기도 하였습니다. 네, 여담인데 며칠 전에 이제 사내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오는데 이분을 마주쳤는데 이제 저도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물이 훨씬 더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자동차가 스마트폰 같은 IT 기기가 되어서 이제 항상 서버와 통신을 할 수 있는 connected 기기가 되고 그것을 이제 connected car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connected car는 자연스럽게 통신을 할 수 있는 대상인 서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서버를 제공하는 것을 그 H클라우드가 담당을 하고 있고 이제 현대의 private cloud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그 현대, 기아, 제네시스의 connected car는 이 H클라우드와 항상 연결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장표는 이제 저희 HCloud, 현대 Private Cloud에서 개발하고 있는 모듈의 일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가장 밑바닥에는 물리적인 서버들이 전 세계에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유럽, 독일에 이제 저희 동료들이 물리 인프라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러 지금 나가 있는데요. 네, 그리고 인프라 솔루션 위에, 그러니까 인프라 위에 인프라 솔루션이 있습니다. 먼저 HMetal은 이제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이제 인프라 자동화 솔루션이고요. H53은 그 AWS의 Route 53 같은 DNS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HLB는 이제 ELB 같은 scalable software load balancer이고요. 그리고 그 윗 layer의 플랫폼 솔루션을 보시면 이제 EC2 같은 VM을 제공할 수 있는 HCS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에서 EKS 같이 이제 Kubernetes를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HKS 솔루션도 있고요. 이 모든 솔루션들을 이제 통합해서 하나의 웹 콘솔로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가이아라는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 영역을 아우르는 솔루션들도 있는데 이제 AWS의 S3 같이 object storage를 제공할 수 있는 H2O라는 서비스가 있고요. 그리고 또 CloudWatch 같이 그 서비스의 로그와 metric을 수집해서 visualization 할 수 있는 Hubble이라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들의 health check를 해서 이제 헬스를 보여주는 Sonar라는 플랫폼도 있습니다. 여기 보여드린 솔루션들은 이제 저희 팀 내부에서 개발하고 있는 이제 프로젝트 중에 일부분이고, 여기 있는 모듈 외에 또 많은 모듈들을 뭐 외주를 주거나 뭐 상용 솔루션을 쓰는 것이 아닌 뭐 오픈 소스 기반으로 저희 in-house에서 직접 모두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개발은 모두 이제 Go 언어로 진행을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중에서 이제 제가 담당하고 있는 저 HMetal이라는 인프라 자동화 솔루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보통 이제 저희가 서버라고 부르는 것을 업계에서는 전문 용어로 bare metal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 bare metal의 metal과 이제 현대 H 앞글자를 H를 따서 HMetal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HMetal은 그 물리 서버를 이제 저희가 클라우드를 쓰는 것처럼, 그러니까 VM을 만드는 것처럼 빠르고 간편하게 이제 사용자의 요구사항에 따라 제공해 줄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잘 안 와닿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 현업에서는 이제 VM도 많이 쓰고 이제 Kubernetes를 활용해서 이제 컨테이너를 많이 쓰기도 하지만 그 요즘 핫한 AI나 뭐 빅데이터 같은 프로젝트에서는 그 고성능의 서버를 직접 사용하고 싶은 니즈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필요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bare metal을 이제 클릭 몇 번만으로 클라우드처럼 자동화 방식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 솔루션이 바로 hMetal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bare metal as a service라는 용어로 많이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사실 이 솔루션의 가장 큰 고객은 사실 저희 자신이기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이제 전 세계에 수천 대의 서버들을 직접 관리하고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화가 필수입니다. 그런데 이 솔루션은 사실 인프라를 자동화를 해서 사용자에게 쉽게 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자동화가 강점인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인프라 자동화는 왜 필요한 것일까요? 인간은 실수의 동물이죠. 만약에 자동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인간이 수동으로 하나하나 작업을 해야 되고 이는 반드시 크고 작은 실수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인프라 layer에서 이런 사람의 실수로 뭔가 작은 장애가 발생하여도 그 인프라 위에 올라가 있는 수많은 서비스들이 영향을 받게 되고 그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고객 경험이 저하되게 됩니다. 따라서 인프라 자동화는 서비스의 품질과 안정성을 향상하기 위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자동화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한 땀 한 땀 했던 그런 작업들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니 장기적으로 이제 시간과 비용도 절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동화의 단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릴 텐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 표는 그 자율주행의 단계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먼저 레벨 0는 아무런 자동화가 되어 있지 않는 단계, 레벨 1은 속도 혹은 조향만 자동화되는 단계, 그리고 레벨 2는 속도와 조향 모두 자동화가 되어 있으나 사용자가 한눈은 팔 수 없는 단계. 지금 대부분의 자율주행 차가 이 레벨 2 단계죠. 그리고 레벨 3는 이제 특정 상황에서 사용자가 한눈을 팔 수 있는 단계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고속도로 같이 뭔가 주변 상황이 통제되어 있고 일관적인 상황에서는 이제 사용자가 한눈을 팔아도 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 4는 좋은 조건에서는 아예 운전자가 없어도 되는 단계라고 할 수 있고요. 레벨 5는 이제 그냥 조건 상관없이 완전히 운전자가 없어도 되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데이터 센터 자동화에 가져가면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왼쪽 항목에는 이제 데이터 센터 자동화에 필요한 여러 가지 항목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 항목에 대해서 동그라미는 완전 자동, 세모는 반자동, X는 수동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항목을 몇 가지만 보시면 예를 들어서 데이터 센터는 수많은 서버들이 있고 그 서버들의 OS를 설치하는 것도 정말 큰 일입니다. 그래서 그 서버의 OS를 설치하는 것을 약간 업계 전문 용어로 OS provisioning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OS provisioning 뿐만 아니라 이제 밑에 OS를 설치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형태로 configuration 하는 것도 이제 자동화 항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OS뿐만이 아니죠. 이제 컴퓨터가 바이오스가 있는데 바이오스 세팅에 따라서 그 서버는 또 성능이 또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어떤 동작이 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스 세팅이라는 항목도 있고 펌웨어 업그레이드, 그리고 inventory input은 이제 저희가 서버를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inventory라는 그 서버 목록들을 이제 자동화된 tool을 이용해서 관리를 하는데 그런 inventory tool과 연동되어서 자동적으로 서버를 관리할 수 있냐 이고요. 뭐 OS audit은 OS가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지 검증을 자동으로 할 수 있냐. 그리고 OS 모니터링, 그리고 OS의 현재 실시간 뭐 health check 같은 거죠. 잘 살아있는지 모니터링 할 수 있냐 등등. 어쨌든 여기 나와 있는 표뿐만 아니라 사실 데이터 센터 자동화에 대한 항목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항목들을 좀 레벨을 이제 이거는 제가 자의적으로 나눈 건데 일단 레벨 2는 두 가지 정도 항목에서 반자동이고 나머지는 수동으로 하는 것. 그리고 레벨 3는 이제 한 네 가지 정도에서 완전 자동으로 할 수 있지만 이제 몇 가지 항목에서는 반자동 혹은 수동으로 하는 것. 그리고 레벨 4는 이제 일부 항목에서 반자동이지만 대부분 완전 자동인 것. 이렇게 나눴습니다. 솔직하게 이제 현재 현대의 데이터 센터 자동화 수준은 레벨 2에서 레벨 3 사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H메탈 프로젝트가 올해 내로는 레벨 3, 그리고 내년까지는 레벨 4, 궁극적으로는 레벨 5를 목표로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 자동화를 이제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라는 결정이 필요한데 저희는 결론적으로 Kubernetes operator pattern을 도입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Kubernetes는 태생적으로 자동화를 위해 만들어진 tool입니다. 시스템입니다. Kubernetes is designed for automation 이라고 돼 있는데 이 문구는 이제 Kubernetes 공식 문서에서 그대로 가져온 것이고요. 그리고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operator 패턴을 이용해서 Kubernetes가 제공하는 기본 API를 좀 더 확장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자동화하고 싶은 로직들을 쉽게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꼭 Kubernetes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직접 개발을 한다던가 다른 오픈 소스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저희는 개발한 모듈을 컨테이너화해서 컨테이너를 좀 더 배포를 하고 배포와 운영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Kubernetes를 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Kubernetes operator pattern을 도입하게 된 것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사실 Kubernetes가 성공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operator 패턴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잘 아시는 뭐 MySQL이라든지 서버에 metric을 수집하는 Prometheus라든지 그리고 요새 뭐 GitOps 때문에 핫한 Argo CD라든지 약간 이런 유명한 오픈 소스들은 이제 대부분 operator 패턴을 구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operator 패턴은 무엇일까요? 인터넷에 이제 operator 패턴을 설명하는 많은 글과 이제 동영상들이 있는데요. 사실 가장 핵심은 이게 끝입니다. Operator라는 모듈은 custom resource라는 자원을 watch를 하고 있다가 이 자원의 변화가 생기면 이벤트를 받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변화란 저 custom resource가 새로 생성되거나 수정되거나 혹은 삭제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operator는 이벤트를 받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벤트의 종류나 뭐 custom resource에 어떤 내용이 적혀져 있는지에 따라서 이제 정해진 역할을 하도록 미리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custom resource가 새로 생성이 되면 operator는 그 이벤트를 받게 되고 저 netbox라는 외부 모듈에 operator가 어떤 create라는 명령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netbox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inventory 자동화 tool이고요. 서버나 IP 같은 그런 데이터 센터 resource를 이제 좀 자동화된 tool로 관리할 수 있는 오픈 소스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custom resource가 저 앞전 상황에서 수정이 되었다면 이 수정된 이벤트를 이제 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앞에서 netbox에 만들어 놓은 어떤 값을 읽어서 저 custom resource에 수정된 내용과 비교해서 필요하다면 netbox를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게 operator 패턴의 전부라고 할 수 있고요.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custom resource가 있고 저 custom resource는 실은 이제 YAML 형식으로 작성된 텍스트일 뿐이고요. custom resource가 있고 여기에 어떤 변화가 생기면 그 변화를 operator가 이벤트라는 알림을 통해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럼 operator는 이벤트의 종류나 custom resource의 내용에 따라서 정해진 이제 개발자가 미리 구현한 특정 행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예시로 뭐 netbox 외부 모듈에 접근하는 것을 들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custom resource를 뭐 삭제를 할 수도 있고 custom resource의 내용을 직접 operator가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셨던 이 custom resource를 생성하거나 뭐 watch하거나 그리고 이벤트를 받는 이런 모든 동작들이 다 모두 Kubernetes 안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Kubernetes는 API 서버를 노출하고 있는데요. 이 API 서버를 통해 조금 더 쉽게 이제 사용자가 kubectl 같은 CLI를 통해서도 쉽게 Kubernetes의 custom resource를 생성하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뭐 선언적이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저 custom resource에 내가 어떤 원하는 상태에 대한 명세를 적어놓고 그 명세를 이제 operator가 받아서 그 현재의 상태, 예를 들어서 NetBox의 현재의 상태와 비교를 해서 필요하다면 업데이트를 쳐서 그 사용자가 적어놓은 custom resource에 적어놓은 desired state와 맞추는 것을 이제 선언적인 시스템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Kubernetes operator pattern을 이용해서 실제로 인프라 자동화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예시입니다. 네, 제가 잘 보이지가 않아서 앞으로 나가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기 맨 오른쪽에 보이시는 YAML spec이 실제로 custom resource를 그 개발자가 YAML spec으로 명세한 것입니다. 위에서부터 보시면 이제 YAML spec에 대한 버전을 이제 정의할 수 있고 kind가 어떤 종류의 이제 custom resource냐, 즉 이거는 서버를 정의하는 custom resourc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데이터에는 이 custom resource의 이름이 gopher 서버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서버의 스펙이 그 다음부터 쭉 명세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입은 C3 medium x86이고 host name은 gopher 서버로 해. 그리고 operating system은 Rocky Linux 9.2 버전으로 깔아줘. 그리고 네트워크는 이렇게 설정을 해줘. 그리고 나는 user를 gopher1과 패스워드는 이걸로 할래. 그리고 밑에 QR코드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어떤 특정 패키지, 예를 들어서 뭐 wget이든 vim이든 그걸 기본으로 깔아줘 라고 이제 Kubernetes API를 통해서 사용자가 날리면 거기에 대한 custom resource가 생성이 되고 operator는 그 custom resource를 watch하고 있다가 생성된 이벤트를 받아서 실제로 저희 back단에 서버를 실제로 provisioning하는 모듈에 이런 정보를 알리게 됩니다. 그런 서버를 provisioning한 모듈은 실제로 서버를 만들어서 사용자한테 보내주게 되죠. 네, 방금의 예시는 이제 서버였고 이 똑같은 것을 이제 스위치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는 이제 주로 텍스트로 된 configuration을 통해서 네트워크에 설정을 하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스위치에서도 저 스펙 부분만 일단 보겠습니다. 뭐 이 스위치의 host name은 gopher 스위치로 할래? 그리고 이더넷 1 인터페이스에 VLAN은 100번을 설정해주고 channel group은 1번으로 설정해줘. 뭐 의미는 지금 이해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VLAN 100번에 대해서 뭐 VRF는 gopher 1으로, 그리고 IP는 저렇게 설정을 해줘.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인프라를 선언적으로 명시를 해놓으면 뒤에서 알아서 스위치 configuration 모듈이 해당되는 스위치의 configuration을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선언적으로 Go와 Kubernetes를 이용해서 인프라를 자동화를 할 수 있고, 실제로 이것을 구현하는 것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Kubernetes에서 operator 패턴을 이제 개발을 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왜냐하면 그 kubebuilder라는 어떤 tool이 이제 operator를 만들어주는 그 boilerplate한 코드들을 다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 개발자는 정말 정작 내가 필요한 뭐 business logic 정도를 이제 짜면 되고요. 먼저 앞에서 그 custom resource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 저 오른쪽에 있는 여러분들의 왼쪽에 있는 custom resource를 사용을 했는데 저 custom resource를 이제 Go에서 구조체로 정의를 해줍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보시면 이제 스펙 부분에 아까 type, host name, operating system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도 서버 스펙에 type, host name, operating system, network user package 이렇게 정의가 돼 있고 또 필요한 그 구조체에 대해서 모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custom resource를 이제 Golang 구조체로 정의를 할 수가 있고 또 kubebuild에서 이것들을 자동으로 Kubernetes에서 사용하는 그 CRD 형태로 YAML 스펙 형태로 이제 또 변환이 됩니다. 그 부분들이 다 자동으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operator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내가 watch하고 있는 custom resource가 변화되었을 때 이제 호출되는 함수가 바로 이 reconcile 함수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용자가 operator에서 뭔가 자동화하고 싶은 부분을 모두 이 reconcile 함수 안에서 구현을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코드는 아까 그 서버 관련해서 이제 구현을 한 거고요. 약간 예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먼저 한번 보시면 서버라는 그 custom resource가 변화가 돼서 이 함수가 불리게 되고, 그래서 첫 번째로 r.get 해서 서버 그 custom resource의 서버라는 custom resource를 이제 먼저 읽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custom resource에 해당하는 혹시 서버가 먼저 만들어진 걸 수도 있으니까 그 뒤에 provisioning 모듈을 통해서 그 서버에 대한 정보를 가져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서버가 먼저 생성된 서버가 아니다. 그러면은 if not found 문 안에 들어가서 실제로 그 서버를 생성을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 서버가 미리 생성된 서버다 그러면은 가져왔던 서버의 정보에서 새로 받은 수정된 custom resource의 정보를 반영한 다음에 실제 서버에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은 뭐 예시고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지금의 SDV 자동차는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이제 움직이는 IT 전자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저희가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를 이제 단말, 클라이언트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있기 때문에 이 클라이언트의 서버 역할을 하는 backend가 필요하고 이 backend는 저희 HCloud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HCloud의 근간인 인프라는 아까 보셨던 Go와 Kubernetes가 이제 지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저의 발표는 끝났고요. 제가 이제 저기 앞에 <coughs> 밖에 있는 현대 부스에 계속 있으니까 혹시 뭐 현대차에 관심이 있거나 또 뭐 클라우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편하게 와서 여쭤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